안녕하세요. 이 꽃은 당아욱입니다. 당아욱. 이 꽃도 저희 엄마에게서 가져온 귀한 꽃이랍니다. 접시꽃 닮았는데 접시꽃보다 더 작고 귀여워요. 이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주 재미난 꽃이랍니다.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라. 당아욱. 이게 씨는 많이 맺혀 있는데 이게 씨로 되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씨는 많이 뿌려놨습니다. 또 한 삼, 사 년 되는데 해마다 많이는 아니고 이렇게 하나씩 두 개씩만 올라오는 예쁜 꽃 당아욱입니다. 당아욱. 너무 예쁘네요. 당아욱. 이런 꽃을 볼 때마다 저는 시골에 계신 부모님을 떠올려 봅니다. 꽃을 너무 좋아하시고 사랑하시는 우리 엄마, 엄마를 생각하며 행복해하는 나. 감사합니다. 당아욱 예뻐요.